안녕하세요. 나합격 종자기능사의 꽃새입니다. 과년도 기출문제 이천십이 년 일 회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종자는 발아에 필요한 양분을 어디에 축적하는가에 따라서 배유종자와 무배유종자로 나뉩니다. 다음 중 배유종자에 해당하는 것은? 이제 이 문제 익숙하셔서 이거 딱 일 초 컷으로 문제 푸셔야 돼요. 약간 암기 문제죠. 자, 배우종자는 배우의 양분을 축적한 종자라서 벼, 보리, 밀, 옥수수 이와 같은 우리 화본과 작물, 벼과 작물 종류가 배우종자에 많습니다. 네, 그리고 무배우 종자에는 자엽, 떡잎에 양분을 축적하는 종자죠. 수박, 오이, 배추, 콩과, 버드나무과 작물들이 무배유 종자에 속합니다. 또한 어떤 식으로 더 나눌 수가 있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바로 이 표예요. 배유종자, 무배유종자뿐만 아니라 지하 발아형, 지상 발아형으로 총 이 네 가지로 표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유종자에는 아까 보셨던 벼, 보리, 밀, 귀리, 옥수수, 거기다가 피마자, 메밀, 양파, 마디풀 이렇게 배유종자예요. 그리고 무배유종자에는 콩과작물, 완두잠두팥, 콩, 녹두, 땅콩, 그리고 강낭콩까지, 그 다음에 상추, 오이, 호박이 무배유 종자입니다. 어, 이 배유종자와 무배유 종자뿐만 아니라 지하에서 발아하는 형태, 지상, 지상에서 발아하는 형태, 이 표 자체를 암기하시면 추후에 필답의 두 가지 측면의 문제를 푸실 수 있죠. 네, 이 번입니다. 종자의 습윤 저온 층적 저장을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종자를요, 습하고 저온이고 층적, 저장을 층층이 이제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종자의 저장 방법에는 다양하게 있죠. 그래서 습윤 저온 적층, 이거는 습윤 저온 층적과 같은 말이에요. 습윤 저온 층적, 습윤 저온 적층. 그래서 답은 이번에 습, 습윤한 모래에 일에서 십 도씨간 삼, 사 주 아니면 사 주 아니면 수개월간 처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과실 종자, 과수 종자 아니면 인삼 종자 같은 것을 이런 방법으로 종자를 저장하셔서 휴면을 타파하기도 하고 종자의 여러 가지 생리적 활성 물질을 촉진시키기도 합니다. 삼 번이에요. 다음 중 벼 종자가 저온 이하에서 발아하지 못하는 경우의 휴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벼 종자를 열심히 키워서 우리가 번식을 하고 싶은데 뭐 저온 이하, 이게 환경 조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타발휴면입니다. 타발휴면은요, 강제적인 휴면이라고도 하고 외적인 환경 조건인 수분, 온도, 광 등 외부 환경 조건이 발아하기에 부적당할 때 유발되는 휴면입니다.
나머지 일 번의 자발휴면, 진정휴면, 배휴면 등은요, 종자 자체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진정한 휴면이다. 그리고 생리적 휴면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식물체 내의 종자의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휴면이에요. 배 자체가 미숙하거나 종피가 딱딱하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호르몬 물질들이 발아에 적합하지 못할 때 자발휴면, 진정휴면, 생리적 휴면이 발생이 됩니다. 사 번. 다음 중 화아 유도를 영향을 끼치는 내외적 조건이 아닌 것은? 화아, 화아가 뭐죠 여러분? 화아는요, 바로 꽃눈이에요. 우리가 작물을 영양생장을 키우면서 꽃이 피게 하는 그런 유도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크게 내적, 외적 조건이 필요합니다. 내적 조건은요, 이 작물체, 식물체 자체의 씨엔율, 탄질비라고 하죠. 탄소와 질소의 비율, 그리고 식물체 내의 화학물질의 그런 조건들이 이루어져야 꽃이 피도록 유도합니다. 외적인 조건으로는요, 이 광, 일장에 따른 그런 정도와 온도, 춘화현상에 따른 환경 조건이 이루어져야 꽃이 핍니다. 광은 일장현상으로 장일성, 단일성, 광 무관계 이런 식으로 시-, 광이 이제 보여지는 시간과 그리고 밤의 길이에 따라서 화성이 유도되고요. 온도는 고온 또는 저온에 따른 춘화현상에 의해서 꽃이 피는 준비를 유도합니다. 사 번에 보시면 바람은 생-, 식물이 살아가는 데는 유용하지만 꽃이 피는 데에 특정하게 이제 이루어지는 조건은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사 번에 이 번입니다. 오 번 다음 중 종자를 저온에 저장하면 종자의 수명이 길어지는 원인을 잘못 설명한 것은? 종자를 저온에 저장해서 종자의 수명이 길어지면 올바르게 저장한 거죠. 이거의 원인이 잘못된 설명한 것은 일 번은요, 발아가 억제된다. 발아가, 우리가 발아에 필요한 온도가 있거든요. 근데 저온에 저장하면은 발아가 억제되겠죠. 그리고 종자 내에 생화학 작용을 억제한다. 우리가 효소 작용으로, 생화학 작용으로 이 온도에 따른 그런 종자의 발아와 이런 용상을 연계할 수 있는데요. 온도가 저하되면 생화학 작용이 억제가 되고 또한 호흡 작용도 감소가 됩니다. 이 번. 이 저온이 됐다고 해서 수분 함량이 조금 변화가 있겠지만 극도로 막 이렇게 나쁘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분 함량에 따라서 이런 거는 크게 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에요. 육 번. 다음 중 종자의 발아, 발아에 가장 효과가 큰 파장은 발아에 필요한 종자, 종자의 발아에 필요한 광의 그런 스펙트럼, 광의 범위가 있습니다. 그때 적색광이 육백칠십 나노미터, 이 적색광의 파장이 종자의 발아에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종자와 식물체 내에는 피토크롬이라는 색소체 단백질이 있어요. 그게 이 색깔의 적색광에 반응을 해서 광발아 종자의 경우에 발아에 영향을 줍니다. 육백칠십 꼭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칠 번. 다음 중 발화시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발화시험에는 순결종자를 사용해야 된다. 맞죠? 순결종자, 이 말이 좀 어색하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발화는요, 발화, 씨가 싹이 나는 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씨가 섞이면 안, 안 되겠죠. 목표하는 그 씨만 있어서 그 씨에서 발화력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순결 종자, 우리가 순도라고 얘기했죠. 그 원하는 종자들끼리만 있어야 됩니다. 작물의 종류에 따라서 예냉을 실시하여야 되는데 예냉 기간도 발화 기간에 포함돼야 된다. 예냉, 예냉이 뭐냐면 예비 냉장입니다. 예비 냉장. 작물이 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비 냉장을 해서 장기간 보아, 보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예냉 기간도 발화 기간에 포함시키진 않아요. 발화할 때 필요한 조건 네 가지가 뭐였죠? 수, 온, 산, 광, 수분, 온도, 산소, 광이었죠. 하지만 예냉 기간은 온도가 맞춰지지 않기 때문에 예냉 기간은 발화의 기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냉하는 그런 방법들은 우리가 냉장고 같은 그런 냉장 시설에서 보관을 합니다. 삼 번 휴면 종자인 경우에는 각각 지정된 방법에 의해서 휴면이 타파된 것을 사용해야 된다. 그쵸? 휴면을 깨우고 그때 동등하게 발화시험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종자의 백 립씩 네 반복하는 것이 시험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맞습니다. 종자 백 개를 네 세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로 이제 한 번 실험을 이제 네 번 해야 되는 거죠. 답은 칠 번에 이 번이에요. 팔 번 종자의 발화에 있어서 효소의 역할과 거리가 먼 것은 효소. 효소는 단백질과 관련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온도와 크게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저장 양분을 분해해 주기도 하고 자엽, 자엽이 뭐였죠? 떡잎이었죠? 이 떡잎이나 배유, 이 떡, 배젖이죠? 배젖에 있는 양분들을 생장하는 부위로 전이, 이동하도록 돕는 게 효소예요. 효소는 매우 매우 필요합니다. 분해된 물질을 가지고 새로운 물질을 합성하는 데 돕기도 하고, 어, 화학 반응을 반응시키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런데 사 번 세포를 팽창시켜서 종자의 부피를 크게 한다. 이건 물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답은 팔 번에 사 번이 틀렸어요. 다음 중 진균이 가장 많이 존재하고 있는 주요 부위는 진균, 곰팡이, 펑기. 진균은요, 우리 종자에서 씨 껍질에 가장 많죠. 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씨 껍질, 과피, 영 이 부분에서 이 진균, 곰팡이가 많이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종자 소독을 하셔야 돼요. 답은 구 번에 일 번입니다.
십 번. 다음 중 종자 병해 검정 방법에 있어서 세균과 바이러스를 신속히 검정하는데 주로 이용하는 방법은 바로 이 번 혈청학적 검정법이에요. 우리가 병원체 바이러스를 이 병원체 항원항체 방법을 이용해서 혈청을 진단하는 방법인데, 이 다른 것들은 키워야 되고 확인해야 되는데 이거는 검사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 번이 가장 신속하게 검사할 수 있습니다. 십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십일 번 벼 배유의 제일 바깥 세포층을 가리키는 것은? 배유를 감싸고 있는 것은 호분층이에요. 호분층. 참 벼의 구조는 신비한데요. 밑에 그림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이게 벼 알에 대한 모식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배유, 배유 부분은 여기까지거든요. 배유가 여기까지 부분인데 이 배유 바로 안에 위에 이제 호분층이 쌓여져 있는 거죠. 호분층 위에 주심, 주심 위에 종피, 종피 위에 가피인데 벼는 우리가 식물학적으로 과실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피가 있는 겁니다. 또한 외형, 큰 껍질이 외형, 작은 껍질이 내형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벼의 그 세부적인 구조를 묻는 문제가 자주 나와요. 벼는 식량작물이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벼를 주로 묻고요. 왕겨, 왕겨는 벼의 겉 껍질이고요. 신유는 배와 배, 내배유는 배유 조직의 하나이며 내유라고 합니다. 십이 번 다음 중 자가불화합성인 채소의 원종을 유지하기 위하여 주로 이용하고 있는 방법은? 자가불화합성은 뭐죠? 자가수정이 스스로 되지 않는 작물들의 특성을 자가불화합성입니다. A 작물 있고요. B 작물 있어요. 그때 A 작물이 수술과 암술이 둘 다 있는 양성화예요. B도 마찬가지로 양성화인데 A 스스로 수술의 꽃가루가 암술머리에 떨어져가지고 자가수정이 돼야 되지만 어떠한 이유로 자가수정이 되지 않는 거죠. B도 마찬가지예요. B 스스로 자가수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A의 수술에 있는 그런 꽃가루가 B의 암술에 가, 암술 머리에 붙고 수술의 꽃가루가 여기 암술 머리에 붙어서 타가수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원 종자를 만드는 거예요. 참 에프 원 종자 만드는 방법이 좀 특이하죠. 그런데 이때 A 자체도 계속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 각각의 A, B의 각각의 원종이 있어서 두 가지를 교배해서 새로운 에프 원을 만드셔야 되는데 그때 A가 자가불화합성이기 때문에 이때 뇌수분을 합니다. 자, 뇌수분은 뭐냐면요. A 작물, B 작물이 꽃봉오리 시기 때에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가불합성 식물은 화분 간의 생장을 억제하는 물질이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성되기 전인 꽃봉오리 상태에 꽃잎을 벌려서 수분을 해줘요. 또한 이 자가불합성의 그 타파하는 방법이 내수분, 노화수분, 꽃이 노화됐을 때 수분하는 거예요. 고온 처리, 전기 자극을 통해서 자가불합성을 스스로 타파해서 원종, 각각의 모계를 유지하고 이거를 이제 추후에 교배해서 에프 원, 잡종 강세 육종법을 이용한 번식을 하게 됩니다. 답은 십일 번에 일 번입니다. 십삼 번 다음 중 일 대 잡종 종자를 생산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일 대 잡종 종자는 우리가 타가수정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자식을 한다가 이제 틀렸습니다. 답은 십삼 번에 사 번이에요. 자, 일 번부터 먼저 볼게요. 재웅을 한다. 이거는 인공교배할 때 우리가 재웅을 통해서 우리가 자가수정을 이제 인위적으로 없애주고요. 웅성 불임성, 웅성 스스로의 기관이 약화돼서 그 모본에 있는 거에 이제 수정하는 거고요. 또 자가불합성을 이용하는 거. 이 세 가지를 일 대 잡종 종자를 채종하는 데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십삼 번의 답은 사 번이에요. 십사 번 다음 중 단명 종자가 아닌 것은, 우리가 종자의 수명에 따라서 작명, 상명, 단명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이 문제에서 상추, 양파, 콩 이 정도가 우리가 단명종자라고 해요. 근데 콩은 사실 애매해요. 제 과거에는 단명종, 작명종자라고 되는데 어떨 때는 이제 단명이라고 돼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단명종자가 확실히 아닌 작명종자는 토마토예요. 답은 사 번입니다. 문제가 나올 때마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파, 당근, 메밀, 고추, 파, 우엉, 목련. 그리고 상명종자는 벼 꼭 외워주셔야겠죠. 그리고 작명종자는 콩과 작물, 호박, 가지, 토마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콩, 이때 당시에는 콩이 우리가 이제 단명종자라고 되어 있었지만 최근에 다양한 문제들에서 좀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아서 만약에 지금 이 문제가 또 나오면 만약에 출제 오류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답은 십사 번에 사 번입니다. 십오 번 다음 중 종자의 저장 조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종자를 저장하실 땐 어떻게 하셔야겠죠? 밀봉, 저온, 건조입니다. 그래서 마대에 저 보관하거나 아니면 플라스틱 용기에 보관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번에 틀렸죠? 종자의 수분 함량을 낮춘다 이렇게 하셔야겠죠. 병원균과 해충을 방지하셔야 되고 기계적 손상을 입은 종자는 제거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손상을 입으면 부패하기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종자만 선택하셔서 밀폐, 저온, 건조 이런 환경 조건에 맞춰주셔야 돼요. 물론 작물마다 저장하는 온도와 요구하는 습도가 다 다릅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시면 밀봉, 저온, 건조 이 과정들을 꼭 암기해 두세요.
십육 번 다음 중 발아묘의 판별 방법에서 정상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발화력을 테스트할 때 정상묘의 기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완전묘예요. 모든 필수 구조가 잘 발달하고 무병하고 균형이 있는 묘. 그 다음에 경결함묘예요. 그래서 완전묘와 약간 비교했을 때 다른 조건 만족하지만 필수 구조에 가벼운 결함이 있는 묘가 경결함묘입니다. 그리고 이 차 감염모, 이게 헷갈리실 것 같아요. 이 차 감염모는요, 완전묘, 경결함묘로서 종자 자체의 전염이 아닌 외부의 다른 원인으로 진균이나 세균에 감염받은 묘. 참 이게 애매하지만 이래도 정상묘입니다. 자, 일 번 보시면은 단자엽에서는 한 개죠. 한 개의 자엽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쌍자엽에서는 두 개의 자엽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정상묘에 속하지 않는 거고 이거 자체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비정상이죠. 답은 십육 번에 일 번입니다. 십칠 번 다음 중 종자 소독약제, 농약이죠. 벼의 도열병 및 키다리 병균의 효과가 큰 약제는? 자, 도열병, 키다리병 이 방지하기 위해서 종자를 보급종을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종자 소독을 하세요. 저도 아마 사월 달쯤에 파종하기 전에 사월 달에 종자를 소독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 농약 종류를 외우셔야 되는 거죠. 이거를 자주 알게 되는 사이트는 농약 정보 서비스, 거기에 농사로에 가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 이때 많이 하시는 게 베노밀, 티람 수화제입니다. 종자 소독약제로 많이 이용이 돼요. 그래서 벼의 도열병, 키다리 병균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다른 것도 같이 보고요. 디캄바는요. 디캄바는 잡초 제거에 쓰는 제초제입니다. 제초제의 병뚜껑 색깔은 뭐죠? 노란색이죠. 자, 망코제브, 마이콘제브도 많이 써요. 저는 이제 이것도 종자 소독할 때도 많이 썼, 썼기보다는 탄저병, 노균병 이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망코제브. 그래서 살균제, 핑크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자, 다이아지논, 이거는 살충제에 많이 쓰입니다. 자, 십팔 번 아까 나왔던 문제죠. 이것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십팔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구 번 다음 중 종자의 퇴화 증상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종자의 퇴화 증상은요, 발화가 저하되거나 호흡률이 감소되거나 아니면 이씨 측정했을 때 종자의 침출액이 증가하거나 색이 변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이 번 종자 침출액이 증가한다는 이게 이 번이 틀렸습니다. 왜 퇴화할까요? 종자가? 첫 번째로는 저장 양분이 종자 스스로의 저장 양분이 부-, 고갈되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종자의 분열 조직의 양분이 고갈되거나 유해물질이 축적되거나 발화 유도할 수 있는 그런 화학적인 효소기구가 분해되거나 지질, 종자 내에 있는 지질이 자동으로 산화되거나 산소와 맞닿아 되니까 산화되는 거죠.
또한 가수분해 효소가 활성이 되고 활성화되면서 전체적인 양분을 소모하는 거죠. 또한 병균이 침입돼가지고 종자 내에 병균을 퍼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종자의 퇴화 증상과 왜 퇴화가 되는지까지 이거 세트로 알아두세요. 또한 이것도 필답으로 나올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문제입니다. 이십 번 다음 중 종피의 투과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종피 뭐죠? 종자 껍질이죠? 자, 대부분의 식물의 종피는 투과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물에 담그기만 해도 종자 내에 수분이 들어와서 발화가 되는 거예요. 이 번 어떤 식물의 종피는 투수성이 전혀 없거나 두터운 종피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게 바로 경실 종자죠. 딱딱한 종자예요. 자, 삼 번 상당량의 물이 종피를 통해 들어가지만 그 정도는 식물에 따라 다르다. 우리가 전분 종자, 단백질 종자, 우리 지방 종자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또 종자의 성분에 따라서 종피를 통해 물이 들어가지만 그걸 흡수하는 거는 작물에 따라 다 달라요. 단백질 종자가 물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합니다. 요수량 이렇게 얘기도 해요. 자, 사 번이 틀렸는데요. 종피의 불투수성, 종피가 이제 물이 완전히 투과되지 않는 그런 특성은 종피 내에 어떤 물질이 있냐면 우리가 지질, 탄닌, 펙틴과 같은 물질이 있기 때문이에요. 종피에 지질, 탄닌, 펙틴. 자, 여기 보시면 리그닌이나 셀룰로스 같은 경우에는요, 식물체 내에 있는 물질이에요. 나무의 목재부를 뜻하는 리그닌, 그리고 식물의 세포벽, 셀룰로스, 그거는 종피보다는 식물체 내에 있는 물질입니다. 이십 번의 답은 사 번이에요. 이십일 번 다음 중 우량종자의 구비 조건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우리가 우영균, 우리가 우수, 우량종자의 경우에는 우수성, 영속성, 우수성, 영속성, 그 다음에 균일성이 있습니다. 우량종자의 조건은 우수성, 영속성, 균일성. 그래서 우량종자는 활력, 종자의 발화력인 활력 정체적인 능력이 좋아야 되고 병해충에 감염되지 않아야 되는 우수한 특성이 있어야 돼요. 또한 다른 품종과 섞이지 않아야 되죠. 언뜻 보면 삼 번도 맞는 것 같이 보여요. 하지만 우수한 변이가 아니라 우수한 특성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십일 번에 삼 번입니다. 이십이 번 다음 채소 중 자웅 이주 암수가 다른 줄기에 있는 거예요. 그거에 호, 그거에 해당되는 것은 자 보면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삼, 뽕나무, 은행나무가 암꽃과 수꽃이 아예 다른 식물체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이십이 번에 이 번 시금치예요.
호박, 그 다음에 고추, 어, 같은 경우에는 호박과 고추는 식, 한 식물체 내에 어, 암꽃과 수꽃이 같이 있는 거예요. 암꽃과 수꽃이 같이 있기 때문에 자웅동주지만 같은 줄기에 있지만 이화, 꽃이 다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신 완두 같은 경우에는 자웅동주, 동화, 양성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웅동주, 자웅이주, 자웅동화, 자웅이화에 대해서 이 면밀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십삼 번 다수성은 재배작물의 육종 목표가 된다. 수량이 많은 게 다수성입니다. 다음 중 벼에서 다수성에 관여하는 조건과 거리가 먼 내용은 답은 사 번이에요. 자, 일 번이, 이 번, 삼 번이 왜 맞는지부터 볼까요? 벼가 다수성이 되려면 광합성을 잘 해야겠죠? 그래서 초형, 작물의 전체적인 모형이 직립이다. 꼿꼿이 서야 되는 거죠. 그래서 거름을 많이 주어도 도복되지 않는다. 작물이 쓰러지는 게 도복입니다. 작물이 잘 쓰러지면 광합성 효율이 뛰어나지도 않고 작물체가 건강하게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 삼 번 맞고요. 이 번, 엽면적 지수가 증가되어도 수광 상태가 좋다. 엽면적 지수는요, 작물이 여러 개 이제 여러 가지가 자라잖아요. 그런 거를 군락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작물만 자라는 게 아니라 여러 종류의 자라, 작물에 모여서 살잖아요. 그때, 어, 엽면적을 토지의 면적에 대한 배수지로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엽면적 지수가 높다는 거는 그 작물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잎이 많아도 수광 상태, 이 벼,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상태가 좋은 그런 상태가 수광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작물이 잎이 빛을 받는 상태가 좋은 거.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꼿꼿이 쓰고 잎의 배열이 균일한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는 일, 이, 삼 번이 광합성이 높으면서 다수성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죠. 사 번은 사실 이제 애매한 문제긴 해요. 이 기상생태형에 관한 문제인데 기본 영양 생장형, 감광성, 감온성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가 전체적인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데, 어, 물론 지역마다 이 저위도 지대인 부분에서는 기본 영양 생장성이 큰 품종이 생육기간이 길기 때문에 다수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 번이 제일 거리가 매연, 막 틀린 내용이기 때문에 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다음 중 품종의 조기 검정법이 아닌 것은? 여러분들이 품종을 개발하셨어요. 아니면은 품종을 확인하고 싶어요. 그때 조기에 빨리 검정하려면 유식물, 어린 식물을 거-, 확인하시고 화분잎, 꽃가루죠? 아니면 종자를 검정하시거나 세대 촉진, 빨리 자라게 하거나 단축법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일 번은 틀렸죠. 광지역성, 광지역 적응성, 전체 지역에, 여러 지역에다가 종자를 여러 가지 이제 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보고 실험하고 검증하는 작업이라서 일 번은 가장 오래 걸립니다. 답은 이십사 번에 일 번이에요.
이십오 번 다음 중 단위 생식에 의해서 생긴 종자를 가리키는 것은 바로 여긴 위잡종입니다. 단위 생식, 무수정 생식이라고 하고요. 자웅의 생식세포와는 전혀 상관없어요. 오히려 체세포나 자연 단위 생식, 인공 단위 생식이 있으면 이걸 위잡종이라고 합니다. 다음 중 멘델의 유전법칙에 속하지 않은 것은 분리의 법칙, 우열의 법칙, 독립의 법칙이 있는데 일 번 영갑의 법칙은 멘델의 유전법칙에 속하지 않습니다. 답은 이십육 번의 일 번입니다. 이십칠 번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질적 형질에 해당하는 것은 꽃 색깔, 그리고 또 종피 색깔, 열매의 크기가 질적 형질에 속합니다. 초장, 전체의 길이, 개화기, 분얼수는 양적 형질에 속합니다. 이십팔 번 다음 중 두 종의 대립 유전자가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면 우성 유전자 사이에는 누적적 효과가 없고 A의 B의 표현형은 같지만 이중 열성인 small 에이에이, small 비비만은 다른 열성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는 이거에 대한 정의가 중복 유전자인 거예요. 그래서 두 종의 대립 유전자가 있죠. 그리고 우성 유전자 사이에는 누적 효과가 없고, 그리고 A, B의 표현형은 같지만 이중 열성인 A, small 에이에이, 비비만 다른 열성을 나타내는 게 이제 중복 유전자에 대한 개념입니다. 아마 각각 억제 유전자, 복수 유전자, 보존 유전자의 개념이 있어요. 그 부분도 꼭 확인해 주세요. 이십구 번 우리나라의 벼의 종자의 증식 체계로 옳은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작물의 품종을 개발하시면 그 개발된 품종의 기본식물이에요. 기본식물을 원원종, 원원종을 원종, 원종을 보급종, 이런 증식체계에 따라서 종자를 채종량을 늘리고 전체적인 그 광지역성을 널리 보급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벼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런 작물의 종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삼십 번이에요. 다음 중 세포질 핵 유전형의 웅성불임성을 이용하여 일대 잡종 종자를 다량으로 생산하는 체계가 확립된 작물은, 자, 우리가 웅성불임성, 어, 잡종강세 육종법에 웅성불임성, 인공교배, 자가불화합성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또 웅성불임성에도 세포, 세포 웅성불임성, 핵 유전불임성, 세포질 핵 유전불임, <laughs> 웅성불임성 이렇게 크게 나눠요. 그 중에서 웅성불임성 하면 가장 기억하셔야 될 그런 작물이 바로 고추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십 번에 삼 번입니다.